제가 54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함께 읽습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새 가족들이 있으니까 참 좋죠. 예, 새 가족들이 와서 우리가 헌 가족이 되는 게 아니라요, 기독교 공동체는 그 새 사람으로 인해서 함께 새롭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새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또한 늘 전도하는 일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되돌아볼 때, 그때 그 일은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그런 후회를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마도 누구나 다 한 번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성경 인물 중 오늘 베드로에게 물어본다라면 아마 베드로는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을 떠올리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럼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일입니다. 그럼 제가 부인이라고 하니까 혹 부인을 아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가끔 진짜로 성경을 읽다가 이 부인을 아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 말씀 어떻게 이해하냐면요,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라고 이해하면서 자기 십자가를 자기 아내에게 다 넘기는 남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그렇더라고요. 목사라는 핑계로, 목회한다라는 핑계로 다른 나의 많은 십자가를 아내에게 떠넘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좀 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요, 베드로 부인과 관련해서 이런 재밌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주일에 이 집사님과 김 집사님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 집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집사님, 오늘 설교 제목이 베드로의 부인이라고 했는데 베드로가 결혼했나요? 그러니까 평소에 아는 척을 잘하던 김 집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요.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 열병을 치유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장가 갔고 부인도 있죠. 그래서 이 집사님이 어떻게 그런 것도 다 아신대요? 집사님은 정말 똑똑하세요. 그렇게 치켜 세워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까지만 하면 좋았는데 신이 난 김 집사님이 한마디를 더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아마 베드로가 부인이 3명이었던 것 같아요. 부인 이야기가 3번인가 나오거든요. 그랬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이 집사님과 김 집사님은 베드로가 3번 장가갔고 부인이 3명이라는 것을 철석같이 믿었다고 합니다. 자, 웃자고 이렇게 하는 이야기인데 갑자기 그건 맞는 이야기 아니야? 뭐가 잘못됐지? 만약에 그렇게 생각 지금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라면 그건 대박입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조금 심각한 이야기를 하려고 처음에 좀 가벼운 이야기로 제가 시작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이야기는 이제 머릿속에 지우시고요, 이제 말씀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해도요, 설교 끝나면 다른 이야기는 하나도 기억 못하고 베드로 부인 3명만 기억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 푸른나무 교인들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믿지만은 제가 믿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베드로와 예수님 그리고 나라는 주제로 세 번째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눕니다. 그럼 처음 베드로와 예수님의 우리가 의미 있는 첫 만남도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 자신의 마음과 삶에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웠던 베드로의 모습도 살펴보았습니다. 베드로와 예수님은 그렇게 함께 사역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삶이라는 게 항상 기쁨만 있는 것은 아니지요. 함께 한다는 것은 고난도 아픔도 함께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후에 자신이 앞으로 당할 고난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은 그 고난의 의미를 생각하기보다는 누가 크냐 논쟁을 하면서 여전히 싸우고 있었습니다.
공생애 3년을 보내던 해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시자마자 성전을 새롭게 정결케 하셨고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도 하셨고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의 말씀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이 되었을 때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나누면서 그들의 손과 발도 씻겨 주셨고요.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자신의 죽음과 그 의미에 대해서도 가르치셨고 마지막 당부도 제자들에게 남기셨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제자들이 조금 있으면 모두 다 흩어져 도망갈 것이라는 것도 말씀하셨고, 특별히 유다가 배신하고 베드로 또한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 자신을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주님, 제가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식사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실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너무 몸이 피곤했는지 기도하지 못하고 잠이 들고 말았지요. 그렇게 기도가 끝나갈 무렵에 유다가 군사를 이끌고 와서 예수를 잡아가려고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자르면서 대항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말리시면서 이것까지 참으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 말고의 귀를 치료해 주시지요. 결국 예수님은 잡혀가게 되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다른 한 제자, 아마도 요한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들 둘이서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까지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만 거기에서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한 이야기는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비슷하기는 하지만요, 세부적으로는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대략 종합해 보면 이렇습니다. 당시 대제사장들에서 불이 피워져 있고요, 사람들이 불 주위에 모여 있었는데 베드로가 살며시 그곳으로 합류합니다. 어두운 밤이었지만 불빛이 사람들의 모습을 비추자 베드로의 모습을 본 한 여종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금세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도 그 도당이라. 그러자 베드로가 또 금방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말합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이때 베드로가 맹세하여 부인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난 후에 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면서 너의 말투를 보니까 너 갈릴리 사람이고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재미있는 것은요, 요한복음은 이 말을 한 사람을 베드로가 조금 전에 귀를 잘랐던 말고의 친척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그때 닭이 두 번째로 울게 되고요, 베드로는 지나가던 주님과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라 밖으로 나가서 심히 통곡하게 되지요. 이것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죽기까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베드로가 몇 시간이 지난 것도 아니었지요. 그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그것도 점점 더 강도가 심하게 부인했지요. 처음에는 단순히 부인하다가 다음에는 맹세하고 부인했고요. 마지막에는 저주하고 맹세하며 부인합니다. 여러분, 이런 베드로를 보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왜 성경은 이런 베드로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을까요? 이런 나쁜 놈을 봐라. 너희는 절대 그런 베드로를 닮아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성경은 이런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고 이것이 우리의 인생, 우리 믿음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 삶이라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 항상 좋을 때만 있는 것이 아니지요. 슬플 때도 아플 때도 때로는 실망과 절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후회한 일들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지우고 싶은 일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마음 먹고 결정하신 주님은 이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주님은 품어주셨습니다. 우리 61절과 62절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럼 베드로가 언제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떠올렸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닭이 울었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베드로 교회에 가보면요, 꼭대기 첨탑에 닭 모양 조형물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닭의 울음소리를 듣고 깨달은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지요. 성지순례 때 제가 그 닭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목사보다 닭이 낫구나. 나는 과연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가? 야, 적어도 닭보다 못한 목사는 되지 말아야 하는데, 그렇게 다짐하고 기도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조금 자세히 보면요, 다른 관점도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마가복음을 보면 이때 닭이 두 번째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첫 번째 닭이 울었을 때에도 베드로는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마 두 번째 닭이 울었을 때도 저는 베드로가 깨닫지 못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과 눈빛이 마주칩니다. 그리고 그때서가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되었지요. 여러분, 베드로가 바라보았던 예수님의 눈빛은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거 봐라, 내가 그런다고 했잖아. 아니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하더니 참 꼴 좋다. 그런 비난의 눈빛이었을까요? 아니었겠지요. 오히려 주님의 눈빛은 긍휼함이 가득하고 베드로의 아픔을 공감한 눈빛이었고, 더 나아가서 더 이상 넘어지지 않고 다시 회복하기를 바라시는 그런 눈빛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우리를 거부하면 우리도 그를 거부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배반까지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그것을 안고 십자가로 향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신실함이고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고난과 아픔, 두려움과 넘어짐 속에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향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내 시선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다시 나를 보게 되고, 나의 진짜 모습은 무엇인지, 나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바로 그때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럼 베드로는 그동안 자신이 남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항상 주님 가까이에 베드로가 있었고요. 항상 앞장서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붙잡힌 순간에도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는데 어찌됐든 베드로는 죽기를 각오하고 여기까지 따라왔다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상황이 궁지에 몰리자요, 여지없이 베드로도 넘어지고 본색이 드러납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즉시 예수를 부인합니다. 그것도 세 번씩이나 점점 강도를 더해가면서 그렇지요. 베드로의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전날에 다짐했던 것이 다 거짓말이었을까요? 아마 당시 베드로의 고백은 진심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전날 밤 군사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칼을 빼서 목숨을 걸고 싸우려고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이라니까요. 지금은 뭐든지 다 내어놓을 것 같지만, 주를 위해 진심으로 목숨이라도 내어놓을 것 같지만, 상황이 그리고 환경이 달라지면요, 어느새 나도 모르게 변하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제가 아까 잠깐 새가족들 소개하고 이야기하는 걸 보면서요, 마음속에 그런 기도가 되더라고요. 정말 저 고백대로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바로 그것이 두려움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사단이 믿음의 사람들을 넘어뜨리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사단은 이미 패배하고 결박당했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지금 쓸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 그냥 으르렁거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죽이지도 못하고 단순히 으르렁거리며 겁을 주는 것이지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이 그 소리에 놀라서 두려워하면서 스스로 넘어지고 맙니다. 여러분, 주위 사람들을 한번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핍박이나 어려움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스스로 포기하고 타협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두려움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 두려움은 의외로 큰 것이 아니라요, 작은 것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도 오히려 죽고 사는 문제였으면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싸우다가 죽었을지도 모르지요. 그런데 작은 질문, 작은 것에서 두려움은 시작되고요, 그 두려움이 점점 커지면서 순식간에 베드로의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 두려움은 이처럼 자꾸 자꾸 확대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작은 두려움이라고 소홀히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그 두려움을 경계하며 그 두려움을 다스릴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두려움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럼 어렵다고 힘들다고 두려움에 휩싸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와 멀어질 때, 우리 영적인 상태가 침체될 때 우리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베드로는 힘들었지만 늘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의도하지 않게 바른 고백을 했었고요, 바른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베드로가 예수님과 멀찍이 떨어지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54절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54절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멀찍이 따라가니라. 물론 당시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것이 베드로를 두려움에 휩싸이게 하고 베드로를 넘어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고난의 시기, 가장 어려움의 시기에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이 목동으로 양을 지킬 때에도, 사울이 죽이려고 추적해 올 때도, 반역하는 압살롬을 피해 도망해야 하는 그때에도 다윗은 항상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었고요. 다윗 또한 그런 주님과 함께 했기에 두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많은 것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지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삶 속에 두려움이 다가오고 자꾸 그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삶을 반드시 점검하셔야 합니다. 혹시 예수님과 내가 너무나 거리가 멀어진 것은 아닌지 돌아보셔야만 합니다. 그럼 두려움은 영적인 문제고 반드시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상황이 올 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리고 베드로가 이것을 준비하기 원하셨지요. 그 준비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기도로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언제 가장 필요한지 아세요? 그건 바로 우리가 힘들 때지요. 힘들 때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압니다. 근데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기도가 필요한 그 순간, 가장 힘들 때 가장 힘든 것이 또 뭔지 아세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반드시 기도해야 되는 건 알지만은 힘들 때는 그것조차가 잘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기도는 언제 해야 될까요? 그럼 평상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로 힘들 때는 서로가 서로를 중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소원함이 있었습니다. 평상시에 열심히 우리가 함께 기도로 준비하는 교회, 그러다가 누군가 힘들 때 그 사람이 기도하지 못할 때 공동체가 그를 위해 함께 기도해주고, 그 사람이 다시 회복되면 또 그 사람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이처럼 기도의 선순환이 일어날 때 그 공동체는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먼저 감람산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22장 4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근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당부에 실패하고 맙니다. 우리 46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장 46절입니다. 자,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그럼 기도하지 못하고 잠들어 버린 제자들은 결국에 주님을 버리고 도망했고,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그럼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고 두려움을 이겨내는 길은 기도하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그 기도하는 것에서 실패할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은 실패하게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61절과 62절 본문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심히 통곡하니라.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 단어가 얼마나 마음에 다가왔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심히 통곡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조금 전 했던 결심조차 지키지 못한 그런 한심함에 대한 탄식이었지요. 그런 자신이 얼마나 밉고 부끄러웠을까요? 그 모든 마음이 통곡이라는 단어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통곡이 베드로를 새롭게 하고 베드로를 다시금 일으켜 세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의 부인을 살펴보면서 특별하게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바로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점입니다. 성경은 의도적으로 유다와 베드로의 이야기를 이렇게 교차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것은 한번 둘의 차이를 생각해 보라는 거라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똑같이 예수님의 제자였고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배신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너무나 달랐지요. 유다는 결국 스스로 목매달아 죽었고 베드로는 다시 회복되어 예수님과 동행하고 더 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한 사람은 자기의 울분을 토해냈지만 한 사람은 통곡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두 사람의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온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기에 실수할 수도 있고요, 어쩔 수 없이 죄를 짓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자기의 죄를 깨달았을 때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자기의 울분이 아니라 그 울분을 넘어서 예수님 앞에서 통곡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 울어보셨습니까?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죄 때문에, 신앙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최근에 여러분들 울어본 적은 도대체 언제이십니까? 혹시 예수님 앞에서 울어본 적이 너무나 오래되진 않으셨습니까? 현대에는 참 즐거움을 추구하고요, 행복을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눈물을 잃어가는 시대입니다. 그럼 이러한 때 오히려 믿음의 사람들에게 눈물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맞추고 우리의 모습을 정직하게 바라보며 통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주님, 제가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못 박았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울어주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울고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도 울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는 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이 우리를, 이 땅을 치유하고 회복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강하게 다가오는 성령의 음성은 말씀 자체보다도 함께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눈물을 다시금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을 통해 우리가 치유와 회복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하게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입니다. 은혜가 아니고 긍휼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다시 회복될 방법이 없지요. 그래서 영성가들은 기도할 때 많은 수식어가 붙은 긴 기도보다 단순한 한 문장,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 한 문장을 수없이 반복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한 것이지요. 어쩌면 우리에게도 이 기도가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주님께 드리면서 불쌍히 여겨주기를 간구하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서 서로를 향해 긍휼의 마음을 품고 서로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기도의 은혜가 우리 푸른나무교회 가운데 넘치기를, 그리고 우리 푸른나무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